손목이나 발목을 삐끗하거나 골절을 입으면 누구나 가장 먼저 냉찜질을 생각하게 됩니다. 차가운 찜질을 해줌으로써 혈관을 수축시키고 그로 인해서 염증 반응이 좀 줄어들 수 있게 하려는 목적으로 시행을 하는 것인데요. 20분 이상 냉찜질을 하게 되면 그 차가워진 부위가 혈류순환에 문제가 생기고 그로 인해서 손상을 입을까봐 몸에서 반동성 혈관 확장이라는 행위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찜질을 오래 하게 되면 도리어 혈관이 수축하다 말고 확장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다친 부위가 더 심하게 부을 수 있게 되는데요. 일반적인 염좌나 근육이 다쳤을 때는 그래서 5분에서 20분 이내에 멈추시는 게 좋습니다. 손가락같이 작은 관절의 염좌에는 5분 정도 시행하시는 게 좋고요. 고관절이나 무릎같이 큰 관절은 15분에서 20분간 시행하시면 됩니다. 부상 정도에 따라 다르지만 하루에 3번에서 10번까지 1시간에서 2시간 간격으로 텀을 두고 시행하시면 됩니다.